지금 대한민국은 65세 이상 인구 1,000만 명을 바라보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직업에는 은퇴가 있지만 삶에는 은퇴가 없지요. 시니어 세대들이 믿음 안에서 기쁘고 복된 삶을 살도록 100세 특강이 돕겠습니다. 늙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젊게 사는 것은 삶의 기술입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이패밀리 송길원 목사입니다. 요즘 저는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에서 종종 이런 얘기를 자주 꺼내보곤 했습니다. 내가 세상 떠나게 됐을 때 내 시신을 운구해줄 4명의 친구 구해놓고 세상을 떠난다면 그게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근데 이 얘기 앞에 다들 아주 마음들이 심란해지나 봐요. 내 주변에 많은 부하 직원도 있고 친구도 있고 동료라고 하고 동호회 친구들도 있지만 정작 내 시신을 운구해줄 그 4명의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성공 인생을 넘어서서 정작 내가 눈 감을 때 마지막 내 손을 붙잡아줄 사람, 그게 배우자일지 자녀일지 그런 가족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야말로 진정한 행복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주부들 대상으로 한 특강의 자리였습니다. 강사님이 모여있는 그 주부들에게 한 사람을 지목해서 앞으로 나오라고 했고, 칠판에다가 나와 가까운 이웃들, 또 가깝다고 여기는 사람들 이름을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거기에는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적히기 시작했겠죠. 동호회부터 시작해서 동창들, 지인들, 이웃들, 그리고 부모님, 나아가서 자녀들 이름까지도 다 적혔습니다. 강사가 그 적힌 이름을 바라보면서 여기에서 내게 덜 친근하고 또 내가 잊어버리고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름을 지워보라고 거꾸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동호회 회원들 이름이 지워지고 나중에는 친구들 이름도 하나둘 지워지고 친척들도 지워지고 마지막 남게 된 것이 뜻밖에도 가족의 이름이었다는 거죠. 부모님, 그리고 남편, 자녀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강사가 다시 이렇게 얘기하죠. 한 사람을 더 지워보라고. 결국 머뭇거리던 그 부인은 지우는 것이 뭔가 하니 부모님의 이름을 이렇게 지웁니다.
다시 강사가 또 과제를 주죠. 한 사람을 더 지워보라고요. 이때 부인은 울컥하는 심정에서인지 얼른 행동을 취하지 못합니다. 한참 고개를 떨구고 있다가 고개를 치켜들고 뜻밖에도 지워냈던 것은 자녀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펑펑 울기 시작합니다. 그 부인이 진정을 했을 때 왜 그렇게 했느냐고 질문하죠. 그때 그 부인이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언젠가 모르긴 해도 부모님과 작별할 날이 있을 것이고 부모님도 제 곁을 떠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은 자식들대로 자기들 짝지를 찾고 그렇게 해서 또 어디론가 흩어지겠죠. 근데 정작 마지막 내 곁에 남아야 하고 내가 곁에 있어야 할 사람은 남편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남편의 이름을 부르며 많이 그 자리에서 울었다고 하죠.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정작 마지막 순간까지 내 곁에 있어줄 사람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배우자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요즘 정작 가장 가까워야 할 배우자는 온데간데 없고 손주, 손녀가 주인공이 될 때도 있고 또 거기에 다른 이가 끼어들 때도 있죠. 저는 이런 점에서 정말 시니어의 그 아름다운 삶은 부부 관계로 결정된다고 확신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부부관계를 다시 한번 되물어 봐야 할 필요가 있죠. 부부관계 안녕하십니까? 요즘은 사람들이 뭔지 새 물건을 구입하면서 쓰던 것들을 너무 쉽게 버리는 세태인 것 같습니다. 65년간이나 해로할 수 있었던 할머니에게 어떻게 그렇게 해로할 수 있었냐고 질문했을 때 그 할머니의 대답이 뭔 줄 아세요? 우린 뭔가 망가지면 고쳐 쓰던 시대를 살았어요. 우리는 버린 일이 없어요. 근데 요즘은 너무 쉽게들 버리죠. 어떻습니까? 제가 가까이 교제하고 있는 크로스키 화가 석창호 화백님이 있는데 쓰던 이 선풍기가 망가져서 이제 뭐 소리도 나고 뿐만 아니라 뭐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더라는 거예요. 부인에게 선풍기 이제 바꿔야 될까 보다고. 그러자 그 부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팔 없는 사람 아직까지 안 버리고 그대로 쓰고 있는, 같이 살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 석창 화백이 그 얘기에 입을 닫았다 그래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부부관계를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곁에 있어줄 사람으로 남아볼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시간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시니어 부부관계 다시 되돌아보자, 이 얘기인데요. 이 시간에 하고 싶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얘기입니다. 제 어머니 아버지 얘기인데, 제 아버지 어머니는 70년 이상을 살아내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서 그러면 지금까지 헤어지지 않고 살아낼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라는 건데, 어느 날 제 어머니하고 대화 중에 그 답을 찾아냈습니다. 어머니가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아버지가 왜 안 미웠겠냐고. 어떤 때는 정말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이제 그 욕이었어요. 그냥 패 주고 싶을 때도 있었다고. 근데도 어머니가 그때마다 제 아버지를 버릴 수 없었던 것은 딱 하나였다고 그래요. 어려서 제 아버님이 이제 할머니 심부름으로 지붕 위로 올라갔다 미끄러져서 떨어지면서 다쳤고, 약을 한 재만 더 지어 드셨어도 시력을 회복했을 텐데 끝내 시력 하나를 잃어버리고 사셨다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저는 제 아버님의 그런 과거에 대해서, 아버님이 겪고 있는 이 장애에 대해서 알지 못한 채 살아왔다는 게 부끄럽기도 하고 참 미안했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그런 네 아버지가 저렇게 너희들 육남매 키워내고 저런 희생하는 거 보면 절대 네 아버지를 미워할 수만 없더라. 이 얘기셨거든요. 제 어머님의 평생의 모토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뭔가 하니 딱 이 한마디였습니다. 알고 보니 참 불쌍트라. 그러면 제 어머니는 모든 사람의 그 어떤 실수, 잘못, 맞지 않는 걸 다 이제 이겨내신 거였거든요. 알고 보니 불쌍트라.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니 그만하기 다행이다. 제 어머니는 이것을 인생의 그 운항에 한마디로 말하면 좌우 깜박이로 살아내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안전운행을 하셨던 것이고, 이것이 제 어머니의 삶의 법칙이었습니다. 저는 시니어가 정말 멋진 제2의 그 로맨스에 들어서고 정말 부부가 하나 돼서 살 수 있는 부부의 사랑의 법칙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것을 이제 저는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니 실과 바늘의 법칙이다. 아시죠? 실은 바늘 없이, 바늘은 실 없이 절대 비단을 꾸며낼 수가 없습니다. 실이 필요로 하는 것 바늘입니다. 바늘이 필요하는 게 실이죠. 이것이 시줄 날줄 엮여서 우리는 비단을 만들어내는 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이 실 닫고 그 부드러움이 특징이겠죠. 바늘은 날카로움이 특징일 거고요. 자녀 양육에 있어서도 늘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엄부적이고 자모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엄하셔야 되고 어머니는 자애로워야 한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균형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무는 홀로 숲을 이룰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죠. 성경에는 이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누우면 어찌 따뜻하겠느냐. 두 사람이면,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세상에 홀로 할 수 없는 두 가지가 딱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뭔가 하니 신앙생활 홀로 하지 못하죠. 홀로 할 수 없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결혼생활 절대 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는 데서부터 좋은 관계, 특히 부부관계는 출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니어로 살아가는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 신혼 때 이런 얘기 배우기도 하고 중년 때도 다시 한번 되새김질했지만 시니어가 되고 나면 또 잃어버리는 것 하나 있죠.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전에는 장수 사회가 아닐 때는 그저 한 번 결혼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렇게 자식 키우고 또 뭐 취업하고 이러다 보면 은퇴를 하게 됐고, 은퇴하고 나면 세상을 다 떠나게 됐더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은퇴 이후에도 한 세대를 더 살아가야 합니다. 부부관계, 첫 번째 부부의 법칙은 실과 바늘의 법칙이다. 그것을 서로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산울림의 법칙이라고 얘기하죠. 산울림의 법칙은 뭘까요? 그 집에 꼬마아이가 친구들하고 놀다가 집에 들어서면서 징징대는 거였습니다. 엄마가 묻죠. 너 왜 그러니? 그랬더니 이 아이가 뜻밖의 얘기를 합니다. 엄마, 산이요. 날 보고 바보래요. 또 무슨 소리야? 예, 엄마가 아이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더니 아마 친구들하고 놀다가 화가 나서 소리 질렀던가 봐요. 야, 이 바보! 이렇게 이제 했지 않겠어요? 야, 이 바보! 야! 이러더니 산이 자기를 향해서 바보 라고 했더라는 거예요. 엄마가 빙긋이 웃으며 이렇게 얘기하죠. 야, 너 그러면 이번에는 엄마랑 가서 같이 소리쳐 볼까? 야, 너는 천재야. 야, 너는 천재야. 이랬더니 들려오는 것이 무슨 소리였겠어요? 야, 너는 천재야 하는 거 아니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소리치느냐에 따라 산이 그것을 되돌려 준 거죠. 저는 부부 관계에 있어서 다시 이 시니어 부부 관계에 점검하고 다시 찾아가야 할 법칙이 하나 있다면 산울림의 법칙. 저같이 가정사역을 하는 사람은 제일 많이 외치는 것이 Love and Respect입니다. 그러니까 애정과 존경. 내가 남편에게 존경을 이렇게 표하면요, 돌아오는 메아리가 있습니다. 그게 애정입니다. 아내에게 애정을 쏟아부으면 돌아오는 메아리가 있는데 그게 존경이에요. 그래서 애정과 존경은 두 날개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거 다시 한번 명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 어머니가 알고 보니 그 사람 참 불쌍하더라. 그렇잖아요. 이 세상 악한 사람 없거든요. 약한 사람만 있을 뿐이죠. 더더군다나 이 세상에 나쁜 사람 없어요. 아픈 사람이 있을 뿐이죠. 이 두 번째 법칙을 가지기만 해도 우리는 부부가 황혼이혼이니 뭐니 그저 또 딴 방을 쓰고 분방하고 별거 가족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일은 없겠죠. 아무리 내가 명성을 쌓고 세상에 성공했다 하더라도 가정생활에 실패하고 마지막 세상 눈 감을 때 내 손 붙잡아줄 배우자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전혀 다른 거겠죠. 자, 세 번째 법칙은 무엇인가 하니 수영의 법칙입니다. 제가 요즘 아침마다 이제 저희 동네 수영을 하느라고 애를 쓰는데, 수영을 하면서 이제 그 병아리라고 부르는 초보자들 볼 때면 웃음이 나올 때가 참 많거든요. 아, 나도 저랬었지. 근데 아무리 수영이 좋고 좋다고 하더라도요, 명심하셔야 될 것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니 통신 강좌에 수영 강습 없다 이겁니다. 통신 강좌에 수영 강습 있던가요? 수영은 한마디로 말하면 물속에 뛰어들어서 익혀야 하는 것이죠. 언제는 또 물도 먹게 되고 그냥 호흡이 가팔라 가지고 막 멈춰버리고 싶을 때 중간에 멈출 수도 없고 뒤따라오는 사람 때문에 결국은 무엇인가 하니 뛰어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모험도 필요합니다. 시간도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코치로부터 내 행동 교정을 받기 위해서 어떤 때는 조금 부끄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 머리로가 아니라 뛰어들어서만 해야 한다는 것, 이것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수영의 법칙. 네 번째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타이어의 법칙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타이어의 법칙은 뭘까요? 사막을 건너는 법 가운데 이런 게 있습니다. 차량이 이제 늪에 빠져들죠. 그러면 그 늪에서 헤쳐나오기 위해서 사람들은 악셀레터를 힘차게 밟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악셀레터를 밟으면 밟을수록 차는 더 수렁에 빠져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때 지혜로운 방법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차에서 내립니다. 타이어에 바람을 빼는 일입니다. 타이어에 바람을 빼고 나면 접지 면적이 넓어지겠죠. 그리고 차에 올라서 어떻습니까? 악셀레터를 조심스럽게 밟아가기 시작하면 그때 빠져나오죠. 이것을 우리는 힘 빼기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이만큼 살아왔으면 우리 인생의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에 들어섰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힘도 빠져야 되잖아요. 고집도 좀 줄여보고 성질도 죽여보고 그렇게 해서 힘 빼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 부부관계는 늘 이게 날카로운 칼에 찔리는 것처럼 아파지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저 같으면 회전근개 파열도 경험하고 했는데 이게 다 뭔가 하니 힘을 줘서 생긴 문제란 말이죠. 우리의 인생의 두 번째 이 단계에서는 정말 더 많이 좀 힘을 빼서 유연해지는 것을 연습해야 한다는 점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칙이 뭔가 하니 거울의 법칙인데요. 거울의 법칙에서 저는 이런 메시지 하나를 주고 싶은데요. 한번 따라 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거울은 따라 하세요. 절대, 절대 먼저 웃는 법이 없다. 재밌죠? 거울이 나를 향해서 먼저 웃어지는 법 없습니다. 결국 답이 하나 있는데요. 내가 먼저죠. 내가 먼저. 이걸 우리는 솔선수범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는데, 어떻든 상대방이 변화되기를 바라기에 앞서서 내가 변화되면 상대방도 따라 변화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법칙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뭔가 하니 김치의 법칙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치 먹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고 드세요? 저는 돌아가신 고 이중표 목사님과 이런 대화를 한번 나눠본 일이 있었는데요. 별세 신학을 많이 얘기하실 때였습니다. 목사님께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목사님, 배추도 별세를 해야 하던데요. 뜻밖의 얘기에 놀라셔가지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래서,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배추를 밭에서 통째로 뽑을 때 거기에 별세하신 거 아닌가요? 그리고 칼로 배를 가릅니다. 두 번째 별세입니다. 거기다 소금을 뿌립니다. 또 배추는 별세 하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막 웃기시다가 하셨습니다. 그러고 하는 얘기가, 자, 여기에다가 짜디짠 양념, 매운 고추 뭐 이렇게 해서 또 버무려서 허프허프 하면서 또 별세하셨습니다. 그리고 숙성의 과정을 거칩니다. 또 한 번 별세입니다. 그리고 우리 입안에 들어섭니다. 입에 씹히면서 배추가 또 마지막 별세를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영양으로 살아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랬더니 이제 그게 뭘 얘기하는지 아시고서는 막 깔깔대던 그 모습이 지금도 선명하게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해야 될 것, 정말 우리는 사도 바울이 날마다 나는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말의 의미를 한번 되새김질하면서 한순간 화내는 건 쉽지만요, 그것을 인내하고 참고 한순간 내뱉으면 시원할지 모르지만 그 말을 좀 참아보고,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시니어의 부부 생활은 달라져야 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 법칙은 바로 이것입니다. 고객의 법칙.
저는 오래전에 현대자동차의 임직원 강의를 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거기에 송파 지점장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그 번호키를 누르고 들어설 때도 아니고 벨을 눌러야 할 때였었는데 이분이 자동차 판매원으로서 어떻게 하다가 그 자동차의 지점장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는가. 어떻습니까? 세일즈맨의 하루라는 게 간도 쓸개도 빼놓고 정말 파김치가 돼서 그 비 맞추느라 지치고 지쳐서 집에 들어서면서 이분은 벨을 누르기 직전에 꼭 다짐하는 거 있었다는 거예요. 아, 나는 마지막 고객을 만나러 왔다. 내 가족이 고객이 되어 본 일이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런 법칙을 다시 되새김질 할 수 있다면 우리 부부관계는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오늘 저는 한 분을 소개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미국에 갔을 때 그 강영우 박사님을 사모님을 만나게 됐고 우리 강 박사께서 쓰시던 방에 하루쯤 묵어 가시라고 그렇게 권하는데 뿌리칠 수 없어서 이제 강영우 박사님 댁을 찾아간 일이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이미 세상 떠나셨을 때인데요. 아내랑 함께 침대에 누웠다가 방을 이렇게 휘 둘러보는데 거기 강영우 박사님께서 직접 타이핑해가지고 쓴 편지가 있었고 그것을 액자에 담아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마지막으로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당신을 처음 만난 게 벌써 50년 전입니다. 햇살보다 더 반짝반짝 빛나고 있던 예쁜 대학생 누나의 모습을 난 아직도 기억합니다. 손을 번쩍 들고 나를 바래다 주겠다고 나서던 당돌한 여대생, 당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날개 없는 천사였습니다. 앞으로 함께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순간에 나의 가슴을 가득 채우는 것은 당신을 향한 감사함과 미안함입니다. 시각장애인의 아내로 살아오는 그 세월이 어찌 편했겠습니까? 항상 주기만 한 당신에게 좀 더 잘해주지 못해서, 좀 더 배려하지 못해서 너무 많이 고생시킨 것 같아 미안합니다. 지난 40년간 늘 나를 위로해주던 당신에게 나 오늘 또 이렇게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아직도 눈부시게 빛나고 있는 당신을 가슴 한가득 품고 떠납니다. 더 오래 함께 해주지 못해 미안합니다. 내가 떠난 후 당신의 외로움과 슬픔을 함께 해주지 못할 것이라서 나의 어둠을 밝혀주는 촛불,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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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고마웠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시작부터 그저 우리가 이 특강을 듣는 것에 멈추지 않고 삶의 기술을 익히는 것이라고 전제했기에 뭔가 하나씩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실천할 과제를 이렇게 나눠왔는데, 이 강의와 관련해서 우리 다른 것은 몰라도 정말 연애 편지를 쓰듯이 아내에게, 남편에게 이런 편지 한번 남겨볼 수 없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편지 하나가 가져다 줄 그 효과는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카톡도 아니고 정말 한번, 요즘은 쓰는 게 점점 어려워져 가고 희미해져 갔지만 한 번쯤 예쁜 편지지 하나 구해서 거기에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사랑하는 남편에게 그 편지가 우리 시니어 부부 생활의 첫 번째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한번 이 과제를 이 CTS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한 번쯤 내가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 우리가 아름답게 늙어가는 삶의 기술일 거라는 확신으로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